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, 탐쌤이다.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. 어, this decision. 자, 얘가 주어다. This decision. This, 이 decision. 결정이, 이 결정이 was made. 얘가 동사다. Was made. 자, made 되어졌다. 만들어졌다. 어, 내려졌다. 이 결정이 내려졌다. 자, because. 자, 이유가 나오겠네. 왜 내려졌는지. 자, because many singers are now giving online performances. 자, because 왜 내려졌냐면 왜냐하면 어, many 많은 어, singers 가수들이 are now giving 어, now 지금 are giving 주고 있기 때문에. 자, 뭘 주느냐 그러면 온라인 performances 공연을 주고 있기 때문에. 자, 온라인 공연을 주고 있다는 말은 온라인 공연을 어, 하고 있기 때문에. 자, because of 또 온라인 공연을 하는 이유를 설명하겠네. Because of uh, the pandemic. 자, 팬데믹 때문에. 자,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, 유행하는 유행병 때문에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